카볼티비의 카볼입니다. 자, 오늘은 게스트로 어, 티도님을, 티도티비의 티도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 난 티도티비의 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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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은 기분이 좋지. 자, 오케이.
자, 오, 자, 오늘은 저번에 예고했던 트로피 칠천을 한번 달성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저는 일단 에드거를, 에드거를 써보겠습니다.
아빠께 못했게. 따라따따따.
자, 첫 번째 판이고요.
I am breaking up the night. 어, 이쪽에 가면 되고.
어, 다 세.
모티스, 더 모티스.
어, 다, 다 잘하지, 왜? 다 잘하네요, 너무.
우와. 맞아.
빨리 잡아야 돼요. 아, 이번 판은 좀 망한 것 같은데.
정말. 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 몇 초 남으셨어요? 아, 한 골 먹히고 마네요. 이번 판은 너무 잘해요, 저팀이.
키퍼.
저희가 너무 못하네요. 어우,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신감을 가져요.
자신감을 가져요. 자신감을 가져요.
에이, 죽어요.
자신감을 가졌어요.
스프라우트 잘했어요. 아이, 뭐 하는 거예요? 앞으로.
네, 지금 칼이 저기 있으니까 가, 갈게.
와, 벨 겁났어요.
아, 저 너무 사기예요. 이 브롤러 이름이 뭐죠? 댓글로 다 남겨주세요.
와, 그것도 모르는.
음,
음, 솔직히 브롤러. 아, 저쪽에 지뢰 깔아놨다, 지뢰.
음.
혼자 무슨.
아, 거졌어요, 일단.
오케이.
아, 경기 종료됐고요. 한 골 먹히네요.
제가 또 잘하는 캐릭터가 있죠. 그게 뭐죠?
몰라요.
바로 스프라우트입니다.
아, 쓰지 마세요, 제발요. 아, 제발. 쓰지 마세요.
제가 스프라우트를 요즘 좀 잘 써요.
요즘 스프라이트를 제가 좀 잘 써서 이거 한 판 하고 안 되면은 다시
이번 판 망했네요, 뭐.
아 뭔가 욕먹는 느낌이야. Let's go.
와, 이번 판 망했네. 다 잘, 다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요즘 제가 있어요. 아 잠깐만. 아 쟤네 에이아이.
에이아이니까 뭐 쉽게 이기죠.
I pass. 회오리 봐라.
자,
내가 골.
자, 패스 어시스트.
Hello. 이거 그냥 막 돌진. 오 잠깐만요. 오지 마세요. 응, 안 돼. 응, 나오지 마세요.
아, 야, 너가 막았, <laughs> 막았어요.
<laughs> 혼자 잘해보세요. 아, 제가 일부러 그러려던 게 아니라 장난으로. No. 여러분들의 재미를.
재미없어요.
음, 시청자분들은 크크크. 실제로 이게 왜 어떻게 한 번에 부서질 수가. 골, 골.
헐.
와, 정말 쉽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왔어요.
정말 쉬워요.
자, 여덟 개 얻었고요.
아, 왜 이겼잖아요.
이게 제가, 제가 골랐는데, 저기요.
잘하죠?
제가 어시스트 해주고. 어, 자, 여기서 이제 디오에서 한 판, 한 판 일 등 하면은 되네. 딱 끝나, 깔끔하게 끝나네요.
잠깐만요. 바위 이거 뭐.
여기는, 아, 여기는 셸리나 이런 게 좋죠.
그죠?
저 셸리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대리를 쓸게요.
전 샌디 쓸게요.
제 말은 안 드신, 안 들으시네요.
아, 저는 도적 셸리, 도적 셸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는 지금 영상을 안 찍고 있어요. 지금 게스트로 도와달라고
자, 여기서 한 판만 이긴다면은 바로
게스트로 도와달라고.
게스트로 나오신 양진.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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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네요.
잠깐, 아! Oh no, oh my god. 여러분 이거를 못 맞출 수가 있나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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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태어나세요, 빨리 태어나란 말이야.
태어났다고요.
아, 역시 정인가요?
정의는 승리합니다. 여러분들 경찰을 믿으세요. 여러분들 경찰을 믿으세요.
아, 역시 정입니다.
아, 내가 둘 다 죽였는데.
아, 조용히 하세요. 자, 저 열두 개, 저 열,
분명히 전투 기록에, 잠깐만요. 분명히 전투 기록에 제가 죽였다고 나와 있어요.
제가 그 대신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먹어도.
뿡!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샌디. 무섭지 않아요? 저 잘못하면 죽습니다. 응, 전 안 죽어요.
자, 이렇게 바로 끝났고요.
이게.
자, 트로피, 트로피 칠천에 달성합니다.
네, 바로 칠천. 와우.
아, 드디어 저도 트로피 칠천에 도달하네요. 자, 메가상자 바로 까겠습니다.
아. 자, 갑시다. 자, 하나, 둘, 갑시다!
자, 제발 brawler 좋은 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다섯 개.
응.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아쉬워하지 않을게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시도 유튜브 카볼티비. 그리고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